괜찮아.
아,
태윤 유튜브.
오늘은 내가 꼭 성공해봐야 되겠다. 아야, 아이고, 아야.
힘들지?
어.
끝에 부분 잡고 한번 해볼까?
근데 엄마, 이거 이렇게 던지면서 하는 거 아니었어?
응? 조수가 없으니까 던지면서 하기가 힘들지 않을까?
그래도 나 해보고 싶었는데.
봐봐, 그러면.
아, 어디로 날아갔지? 옛날 사람들은 이걸 어째 했을꼬. 깡도 세다. 아이고, 이를 어쩌면 좋노.
괜찮아.
아,
잠깐만 쉬고 있어봐. 태연아, 자, 잡아봐.
어,
두 번.
어, 엄마 내 잘하지?
어, 오.
아, 이 느낌이구나. 어,
자, 이거를 잡고.
어, 됐노?
하나, 둘.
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성공!
이거는 굴렁쇠라는 거거든.
어, 어, 어.
신기하지?
내가 혼자 해볼게.
어, 해봐.
어, 예.
오!
옛날 사람들은 이걸 어찌 갖고 놀았노? 어, 굴렁쇠가 굴러간다. 에휴, 훌라후프나 할란다.
네.
태윤 유튜브.